자, 반갑습니다, 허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.
네, 독자들한테 한번 인사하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신통조구 허영웅입니다.
문의하시는 부분에 이제 더더더 채비를 이렇게 결속해서 만드는 간단한 방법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신, 이게, 이게 새로 출시된 이게 더더더찌죠?
예. 예, 예.
요게 이제 더더더찌. 요 더더더찌로 몸통을 찍는 그 노하우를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.
자, 우선 이게, 이게 필요한 게 뭐죠?
뭐, 난, 나노에서 나오는 상하 L캡, 상하.
제일 필요한. 음, 그거 지금 손 꼽으신 게
예, 예. 여기 나노에서 나오는 상하 L캡.
상하 L캡 영 점 일 그램짜리인가요?
예, 예. 예, 예. 영 점 일 그램짜리입니다.
그 다음에 그 중간에 연결은 합사로.
요거는 이제 합사. 예, 합사로 하시는 거고, 합사란 거고요.
뭐 그거는 뭐 독자들이 낚시하는 분들이 합산 다 갖고 계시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거 뭐 상관없이, 예, 그 합사로 연결을 몇 센치인가요?
예, 뭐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예, 예, 예. 요게 지금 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
아, 십 센티미터.
예, 예.
야, 그럼 나노 L캡 상하로 해서 야, 요렇게 하나 만들어 만들고,
상, 상하. 이렇게 만든 거, 예, 더더, 더더더 채비 이렇게 이제 중간 원줄을 만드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무게를 맞추려 그러면은 이 무게추가 있어야 되는데, 시중에는 지금 이 무게추가 일반 다른 데서는 없고 저희들 신통조구에서만 생산하는 특허 제품이거든요.
음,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요거죠? 무게추들이.
예, 요 무게추가 영삼, 영육, 영구 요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
음. 아, 다섯 가지 종류가 있다.
예, 그리고 이제 오링은 영 점 일 그램짜리 하나.
그러면 더더더 채비를 만들려고 하면 요 지금 요 보이는 이게 좀 설명을 해 주실래요?
예, 요 제품, 예. 예, 신통조구 저희들이 특허를 내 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.
아, 신통조구에서 특허를 낸, 어, 요렇게 세트죠?
예.
세트?
예, 예, 요렇게, 요렇게 세트로 딱 들어있습니다.
교체형 유동 찌고무 세트.
예.
요렇게 돼 있는 걸 하나 구매하시면 더더더 채비를 손쉽게 만드실 수 있다.
이제, 예. 지금 이제 설명이 되죠. 맨 밑에는 저희들이 이제 그 영상 영 점 삼 그램짜리 하고, 그 다음에 팔자도리하고 요거는 항상 요렇게 체결을 해 놓습니다. 요거는 체결해 놓은 상태에서 찌를 맞추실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, 찌를 맞추실 때 편납을 어디에 가면 되지? 편납을 감고 하느냐 안 하느냐를 물어보시더라고요.
아, 찌를 내가 이 더더더 채비를 다 완성된 걸 가지고 할 때 편납을 감냐 안 감냐.
네. 예, 예. 이게 찌를 맞추실, 뭐, 찌다리 밑에 내가 뭐 몇 프로 주겠다 하면 이렇게 무게를 주시고, 그 다음에 편납을 감지 마시고 유동 홀더에 이제 무조건 영 점 삼 그램짜리를 하나 먼저 밑에 달아 놓으시고요.
음. 음.
L캡,
신통조구 세트에서 나와 있는 거죠.
예, 예, 예. 요거를 나노 L캡 상하에다 이렇게 체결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찌 무게를 나머지 뭐 영, 무게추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체결을 해서 오링을 꼽아가면서 찌탑에, 예, 찌탑에,
잠깐만요. 아, 이 지금 터 대표님이 만드신 어, 더더더.
예, 상탑 교체형, 예, 더더더 상탑 교체형 찌인데 여기에 이렇게 찌탑을 꽂고 찌 몸통에 오 밀리미터 이상 정도 보이게,
어, 그러면 이 황금색?
예, 황금색에서 조금 더 보이게 흰색이 요 정도에서 맞추시, 요 정도를 요 저희들 무게추로 가지고 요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요렇게 맞추시면 돼요.
음, 음, 예. 맨 밑에 요 더더더 채비랑 신통조구 무게추.
예, 예, 삼 놔두시고, 그리고 영 점 삼 그램짜리 먼저 하나 꼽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부분을 이제 다른 요 영삼, 영육, 영구, 일 점 오, 이 그램까지 무게추가 있으니까 요 무게추를 가지고 체결을 해서 오링을 꼽아가면서 요 오 밀리미터가 넘게 나오게 맞추시면 됩니다.
네. 음, 그러니까 편납을 갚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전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
예, 예. 유동홀더에 감지면
찌다리 밑에 분할, 아니, 분할.
찌다리 밑에 예, 분할하시고, 그 다음에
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유동홀더는 편납을 감지 마시고,
유동 홀더에는 편납을 감지 마시고, 그리고 이제 나노 상하 엘캡에다가 더더더 채비 맨 밑에 영 점 삼 그램짜리 하고 팔자도래, 그리고 이제 핀도래 사이 요 사이에 무게를 영 점 삼 그램짜리 하고 이제 나머지 찌 무게를 오 밀리미터까지 딸 수 있는 무게를 달아서 일단 몸통에 오 밀리미터 부분 이상이 나오게, 나오게 맞추시고요.
네, 네,
그리고 나서 요 남았는 찌탑 목수까지 요 남았는 내가 한 목을 따고 싶다. 그러면 요 부분을 편납을 감아서 따시는 겁니다.
음,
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편납을 감아서 다 따고 맨 마지막에 무게를 따던 거를 요 따던 부분을 반대로 편납 홀더에서 오 밀리미터 따고 이 탑 목수를 따는 겁니다.
요걸로.
예, 예. 그렇게 해서 만약 내가 한 목 정도 땄다. 그렇게 해서 낚시를 시작하실 때는 찌탑 길이만큼 올리셔서 낚시를 하시면서 올라오는 입질 패턴을 보면서 만약에 입질이 뭐 한 두 마디 올라오고 떨어지고 두 마디 올라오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떨어지면은 유동 홀더 요 유동 홀더를 핀도레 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내려서 또 낚시를 해, 해서 목줄 올라오는 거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정하다 보면은 이 내가 내놓은 이 몸통까지 찍는 액션이 나옵니다.
더, 더, 조금만, 조금만.
그렇지, 몸통이다. 이야.
Yes.
그래서 몸통 안 치고 까기로 했어 이제. 지금은 안 되나 봐.
어우, 몸통. 어우.
보셨습니까? 기다림은 그저 몸통 찍어줍니다.